뭐하는 거야 이게? 뭐야 뭐야 이게? 아, 시간 줘야? 아, 하루에 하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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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숫자 있네. 머리, 아, 순서대로 맞게 해야 되네. 그럼 머리가, 어? 예. 머리가 이거 몇 번이야 이게? 어, 나한테 어쩌라는 거야 이게? 뭐 여기부터 가겠습니다 일단.
계속하마. 좋은 기술이야.
야, 이제 오는 오케이. 뭐야? 막혔잖아. 어? 아, 다른 곳이구나 여기가. 여기 비디오 없다. 알겠습니다.
보조 실험실로 올려보내. 뭐라도
왜 나 팔이 왜 한쪽 없어?
그 느낌도 사라질 테니 걱정 마라, 캐시.
어? 뭐 죽었다.